이 현대의학의 문제점과 현대의학의 훌륭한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현대의학의 훌륭한 점을 말씀을 드리죠. 교통사고 등의 안전사고로 인하여 뼈가 부러지거나 이가 부러지거나 또는 살점이 찢어졌을 때, 다시 말해서 부상을 입었을 때는 그 무엇으로도 현대의학의 의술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자정요법은 수술도 할 수 없고 의치도 할 수 없습니다. 기생충도 방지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부상이 아닌 질병의 경우에는 그 반대입니다. 세균성 질병이나 순환기성 질병은 반드시 자정요법으로 고치고 예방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현대의학의 훌륭한 점은 사람이 다쳤을 때 이 현대의학이 정말 좋습니다. 자정요법으로는 이 다친 사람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질병, 그렇죠. 질병, 세균성 질병이나 순환기성 질병에 대해서는 반드시 자정요법으로 앞으로 해결해야 할 것이라고 봅니다. 현대의학의 훌륭한 점은 이외에도 물론 더 있습니다. 어쨌든 병을 고치고 예방하는 분야에서는 현대의학은 비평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현대의학의 문제점을 말씀을 드리죠. 현대의학이 환자의 병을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은 20% 정도뿐 나머지 80%는 치료하지도 못하는 것을 치료하는 것처럼 흉내만 내고 치료비만 빼앗아가는 현실이다. 이로 인하여 의료비 낭비도 천문학적인 것이다. 자, 이 말은 세계 베스트셀러 무슨 무슨 혁명이라는 책의 첫 페이지에서 인용한 말입니다. 이 책의 저자 하루야마 시게오, 이 사람은 일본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의사 면허증과 한의사 면허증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일본 야마도시에서 260여 개의 병실을 가진 전원 후생병원을 운영하는 의학자입니다. 자, 이런 사람의 입에서 현대의학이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은 20% 뿐이고 나머지 80%는 치료도 못하면서 치료하는 척 돈만 빼앗아간다라고 직접 그렇게 말한 것이라는 것이죠. 현대의학이 환자의 병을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은 20% 정도뿐이라는 말은 한국의 모든 의사들이 인정하는 말입니다. KBS TV에서 동양의학을 강의한 바 있는 저명한 한의사 김홍모 씨는 2001년 1월 2일 방영된 강의에서 의사에게 너무 의존하지 마라. 만약 병을 고치는 비율이 30%가 되는 의사가 있다면 그는 명의에 속한다 고 한 것으로 보아도 일반적인 의사는 20% 이하로 보면 틀림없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80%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죽는 길밖에 없을까요? 의사의 병 고치는 비율이 20%라 하면 의사 자신이 전공 과목 내에서 그렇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종합병원의 병 고치는 비율이 20%라는 말과 동일한 뜻입니다. 따라서 모든 병 전체에 대하여 의사 한 사람이 고칠 수 있는 병의 비율은 1%에도 못 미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정요법과는 너무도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그 의사 한 사람이 자신의 전공 분야에서 20% 정도 치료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자기 자신의 전공 분야가 아닌 부분에 대해서는 손도 못 쓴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다시 말해서 의사 한 사람이 병 고칠 수 있는 비율은 1%도 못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정요법을 공부한 사람은 90% 정도 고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보통 의사가 1% 고칠 수 있다면 자정요법으로는 90%를 치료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건 놀라운 것입니다. 과장된 표현이 결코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도 있어요. 감기가 걸렸을 때 병원에 가니까 다 고쳐주던데요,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물론 감기라는 것은 병원에 안 가도 시간이 지나면 낫는 게 감기입니다. 그 현대의학이 훌륭해서 감기 고친 거 아니에요. 감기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감기는 병원에 가면 7일 걸리고 병원에 가지 않으면 일주일 걸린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병원에 가든 안 가든 감기는 낫는다는 그런 말이죠. 자, 나중에 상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우선 간단한 예를 보겠습니다. 두통이 왔다. 이 두통이라 하는 것은 병원에 가도 나을 수가 있고 가지 않고 이 시원한 공기만 쐬도 낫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옳은 두통이 왔다 하게 되면 사실 현대의학은 고치지 못하고요. 환자 자신도 고치지 못합니다. 이 두통을 병원에서 고친다면 그것은 고친 것이 아니고 약으로 두통을 못 느끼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두통은 더 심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두통약을 중단하게 되면 더욱더 심한 두통을 앓게 되는 현실을 경험하신 분들 많죠. 그러나 자정요법은 약 하나 쓰지 아니하고 깨끗하게 두통을 치료한다는 것입니다. 신부전증, 하여튼 이 무서운 병들이 거의 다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의술로는 절대 고치지 못하는 것을 이 자정요법은 간단히 치료할 수 있다. 이렇게만 말씀드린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아마 놀라지 마십시오. 미국의 어떤 의학 박사는 다음과 같은 유명한 발표를 하였습니다. 중세의 유럽을 휩쓸었던 대역병, 이 페스트라는 것입니다. 또는 흑사병이라고 하죠. 이 흑사병을 물리치기 위해 사용된 약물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었다. 차라리 방치하여 두었더라면 희생을 반 이하로 줄였을 것이다. 통곡할 일이다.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 흑사병과 같은 그런 무서운 전염병이 유럽을 휩쓸었을 때 병원이 가만히 있었더라면, 의사들이 가만히 있었더라면, 약물도 개발하지 않았더라면 희생을 반으로 줄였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너무나 옳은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에도 병원이 개발한 약물 때문에 그 약물로 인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 같은 주장은 그때는 물론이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약물이 사람을 죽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약물이 사람을 치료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약물이 사람을 죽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처음 들으시는 분은 무슨 뜻인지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약물과 의료진이 오히려 병을 키워서 더 많은 사람들을 죽였다는 뜻일 것이다. 약물을 개발하고 생산하는 비용과 의료진을 투입한 비용은 또 얼마입니까? 아래 글은 조선일보에 게재된 당시 부산지방법원 의료전담재판부 황종국 부장판사가 저술한 책에서 인용한 말입니다. 이 세상의 빛이여 소금과 같은 분입니다. 자, 그분이 하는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저렴하고 우수한 한국어 민간 의술이 제도권의 인정을 받지 못해 국민의 선택권이 박탈당하고 있다. 진정한 의술이란 병을 값싸게 잘 고치는 것이고 병을 잘 고치는 사람이 진정한 의사이다. 그렇게 되도록 제도를 만드는 것이 의료개혁이다. 우리나라의 황종국 판사라는 분의 주장입니다. 신문에 발표된 글입니다. 이 독립운동을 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것을 지켜야 한다고, 서양의학이 우리의 것을 짓밟았다고 주장하는 분입니다. 전문의들에 따르면 인간의 질병의 약 3만 가지 중에서 병원에서 고칠 수 없는 것이 약 80%에 이른다고, 병원에 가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런 한 말을 하시는 분입니다. 고령화 사회, 노인의 세상이라 하지만 대부분의 노인들은 평생 동안 모은 재산을 각종 질병의 치료에 몽땅 탕진하고 자식들에게도 치명적인 피해를 주고 있는 실정이다. 병원에 가지 않고도 비싼 약을 쓰지 않고도 노인병을 간단히 다스리고 병마의 고통 없이 장수하는 노후 생활의 길을 열어야 할 것입니다. 아마 자정요법이 이 문제를 해결할 것입니다. 네, 조금 전에도 했던 이야기 같은데요. 이런 유행어가 있죠. 감기 치료는 병원에 가면 7일 걸리고 병원에 안 가면 일주일 걸린다. 자, 이 유행어는 과학적인 근거가 충분히 있는 말입니다. 대부분의 선진국가에서 감기를 의료보험에서 제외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병원에서 주사 맞고 약을 먹는다고 감기가 치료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공연히 환자와 의사가 모두 시간만 낭비하고 의료보험료만 비싸게 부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나라는 왜 감기 치료를 의료보험에서 제외하지 못하고 있겠습니까? 그 이유는 감기가 병원 수입의 약 60%를 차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멋모르는 감기 환자들이 정부를 오해할까 봐서, 그리고 병원의 수입의 60%가 갑자기 사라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의사들은 집단 이기주의로 병원 문을 닫아놓고 강경투쟁할 것이며 사회는 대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이 말이 의심스럽다면 얼마 전에 약물 처방권, 다시 말해서 의약분업이라고 하죠. 이것을 두고 의사와 약사 간에 치열한 전쟁이 있었고, 또 그 전에는 양의와 한의 간에 한약 일부 처방권을 놓고 다투었던 대규모 의료 분쟁을 생각해 보신다면 알 것입니다. 국민의 건강을 볼모로 하여 모든 병원 의원이 문을 닫아놓고 대정부 대국민 투쟁을 하였던 그 사건을 잊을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의료보험에서 감기를 제외하려면 시행 당초부터 했어야 할 일인데 지금은 너무 때가 늦습니다. 지금은 진시황 같은 절대 권력자가 나온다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면 이 감기를 의료보험에서 제외시킬 수가 아마 없을 겁니다.
감기는 영어로 냉기라고 하죠. 냉, 한기, 콜드라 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병원에 가면 해열제나 진통제를 줍니다. 정말 웃기는 일이죠. 병원은 감기 치료를 포기했다는 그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그냥 감기 환자가 병원을 찾아왔으니까 치료하는 시늉만 하는 것이겠지요. 감기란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환자의 면역력에 의하여 저절로 낫는 것입니다. 밀물도 시간이 지나면 썰물이 되어 물러가는 것처럼 감기 바이러스의 종류는 대략 6,000 종류입니다. 그렇다면 감기약의 종류도 최소한 6,000 가지로 나누어 처방해야 하는데 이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지독한 항생제를 투여하면 쉽게 나을 수도 있지만 항생제와 진통제가 몸에 너무 해롭다는 것을 생각하면 곤란한 것입니다. 저절로 낫도록 조금만 기다리는 편이 더 낫습니다. 항생제는 사용하면 할수록 더 많이 사용해야 합니다. 사용할수록 약 효과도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감기 하나 때문에 현대의학이 이 병원에 가면 말이죠. 이 항생제를 너무 지나치게 쓴다는 이것이 문제가 되고 있죠. 이것이 언론에 보도되는 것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나는 감기에 걸리면 절대로 약국이나 병원에 가지 않습니다. 속옷을 더 입거나 두꺼운 옷을 입고 더위를 이틀 정도만 참으면 개운하게 치료됩니다. 수면과 휴식을 충분히 하고 때로는 적당한 운동으로 30분 정도 몸에 땀이 날 정도로 열을 올리면 감기가 뚝 떨어져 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몸은 약해도 감기는 좀처럼 걸리지 않습니다. 이것은 내 나름대로의 감기 퇴치법입니다. 이제 자정요법을 알았으니 감기 따위는 더욱 접근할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매스컴에 보도 내용을 하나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읽어서 말씀드릴게요. 현대의학이 항생제를 지나치게 남용하여 그동안 인류가 개발한 3대 항생제가 모두 새로이 발생한 세균에 대하여 효력이 없어서 환자의 생명을 구하지 못하는 사례가 국내에서도 속출하고 있다. 만약 현대의학이 새로운 제4세대 항생제를 속히 개발하지 못할 경우에는 인류는 대재앙을 부를 수도 있다. 2004년 12월 국민건강보험공단과 식약청이 실시한 항생제 사용 실태조사에 따르면 항생제가 감기 치료에 도움이 안 된다고 대답하는 의사가 67%나 되었고, 도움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항생제를 과다하게 처방하고 있다고 대답하는 의사가 66%나 된다고 TV에도 크게 보도되었다. 의약분업 이전의 시대에, 방금 말씀드렸던 것이 신문에 발표된 내용 그대로입니다. 의약분업 이전의 시대에 19살쯤에 동네 약국에서 감기약을 지어먹고 감기가 뚝 그쳤던 기억이 몇 번 있습니다. 제 같은 경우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부터는 감기약을 먹어도 듣지 않아서 감기를 특별히 잘 고친다는 소문난 약국을 찾아서 먼 곳까지 버스를 갈아타고 약지를 갔던 경험이 있습니다. 저뿐만이 아닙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항생제를 심하게 처방하는 그런 부도덕한 약국이라는 것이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환자의 건강보다는 돈이 더 중요할까요? 언론에도 유사한 내용이 자주 보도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오늘까지 나는 절대로 감기약을 먹지 않았고 감기로 고생한 일도 없습니다.
이 현대의학이 발전하고 있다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눈만 뜨면 현대의학이 발전했다는 그런 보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현대의학은 그동안 많은 발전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치료의 발전이 아니고 과학의 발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치료의 발전이라는 말과 과학의 발전은 분명히 다른 것입니다. 24시간 효력이 있는 진통제를 사용하다가 이 의학이 발달되어 가지고 72시간, 72시간 지속되는 그런 새로운 진통제를 개발하였다면 매일 먹던 약을 3일에 한 번만 먹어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경우는 물론 혁신적인 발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정요법의 관점으로 보면 우스운 말장난에 불과한 것입니다. 진통제의 발전은 환자를 더욱 망치는 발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진통제 그 자체는 발전한 것이 맞습니다. 진통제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통증을 못 느끼게 하는 것이거든요. 그 24시간 효력을 볼 수 있는 것이 72시간으로 늘어났다면 정말 그것은 진통제 그 자체에 대한 발전은 아주 혁신적인, 혁명적인 발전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환자를 치료한다는 측면에서는 그렇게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환자를 망친다고 말해도 절대 과언이 아니라는 것이죠. 진통제가 발전할수록 사람에게는 이익이 없습니다. 환자에게는 이익이 없다는 말입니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린다면 현대의학을 너무 비방하는 것 같죠. 그러나 현대의학의 훌륭한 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조금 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부분은 항상 우리가 인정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대의학의 어두운 측면을 우리는 분명히 밝히고 넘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교통사고나 안전사고로 뼈가 부러지고 다친 곳은 이것은 자정요법의 분야가 아닙니다. 현대의학의 정형외과의 분야가 되겠죠. 이것은 현대의학의 위대한 측면입니다. 따지고 보면 현대의학이 있었기에 자정요법이 탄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현대의학의 기초학문, 예를 들어서 모세혈관이라든지 요산수치, 산소공급, 백혈구, 이 같은 기초이론이 없었더라면 오늘의 자정요법은 태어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같은 용어들은 현대의학이라기보다는 기초과학이라고 하는 편이 더 옳을 것입니다. 모세혈관, 산소 공급, 백혈구 이 같은 용어는 초등학교 교과서에서 혹은 일상생활에서 쓰이는 말이죠. 자, 이 같은 일상 기초 용어들이 우리 그 자정요법의 밑거름이 되었다는 것이고요. 한편 현대의학과 첨단 장비는 자정요법의 효력을 입증하는 쪽으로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정요법에는 혈압을 측정하는 장비가 없지만 자정요법으로 치료하던 고혈압 환자가 자신의 고혈압이 치유되고 있음을 혈압 측정기로 확인할 수 있고요. 당뇨병 환자는 자정요법으로 당 수치가 떨어지고 있음을 현대의학의 첨단 장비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현대의학과 과학 장비는 자정요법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했던 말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현대의학은 병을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이 너무 약하다. 그러나 자정요법은 병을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이 매우 뛰어나다. 이 같은 점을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자정요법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현대의학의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또 자정요법이 탄생하게 된 것도 현대의학의 도움이 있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설명을 좀 더 한다면 자정요법과 현대학은 공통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기초학문, 기초과학 분야에서는 자정요법과 현대학은 일치합니다. 그러나 자정요법과 현대학은 출발점이 서로 다릅니다. 서로 다른 곳에서 출발하여 어느 시점에서 만났다가 또 엉뚱한 방향으로 서로 다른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것이죠. 알기 쉽게 설명한다면 현대학은 돈 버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자정요법은 사람을 치료하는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여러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황우석 박사의 체세포 배아 복제 기술은 세계가 놀라는 과학의 발전이요, 의학의 혁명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기술의 실용화까지는 아직도 넘어야 할 태산들이 너무 많다고 2070년대까지 앞으로 수십 년을 산 넘고 물 건너며 더 기다려야 한다는 그 연구팀의 발표가 2005년 5월 아침에 TV에 방영된 것을 봤습니다. 기다림 외에도 더 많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비용 문제, 도덕성과 위험성, 생태계의 혼란, 인간 복제에 의한 인류의 자멸, 수십 년 후에 어떻게 될지 아직도 아무도 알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도 우리 많은 환자들이 이 배아 복제에 정말 학수고대하고 있는 것이죠. 병든 사람도 괴롭지만 지켜보는 가족이나 이웃도 정말 괴롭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나 가족이 병으로 죽어가는데 자신은 어찌해야 할지, 냉정한 기계 같은 의료기관에 입원시켰다가 경제적으로 큰 손실을 입고 결국에는 환자가 잘못되었을 때 그 허탈감 때문에 삶의 의욕마저 잃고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몇 년 전에 서울의 모 대학병원 암센터에서 암수술의 최고 권위자로 근무하던 박사가 자신도 암에 걸렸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치료받기를 거부하고 충청도의 어느 산골에 들어가서 다른 방법, 다시 말해서 현대의학이 아닌 다른 대체의학입니다. 대체의학으로 3년 만에 완치시켰다는 유명한 이야기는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현대의학의 허와 실을 말해주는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의료법은 기득권자를 보호하기 위한 법이라 할 수 있고, 의료법은 의사들이 만들었고 약사법은 약사들이 만든 것입니다. 정말 틀린 말이 없죠. 의료를 발전하기 위한 법도 아니고 환자를 보호하기 위한 법은 더욱 아닙니다. 의사와 약사의 세력이 커지면서 만든 것이 오늘의 의료법이요 약사법인 것입니다.